아, 제로템 두 개 판. 여기서는 그냥 괜찮은 헤드라인에 있으면 바로 사면 돼요. 그냥 어차피 템을 만들 수 있으니까.
어!
드디어 왔구나.
솔직히 이거는 이미 이미 순방했다.
순방 일 등.
일 등? 자, 과연 보겠습니다. 하트 헤드라이너가 나왔을 때 지보배 운영.
이거 아시나요 혹시?
뭐죠?
기우제.
<laughs> 당신은 초짜.
이것까지 더.
이거 올려놓으면 오히려 시스템에서 억까합니다. 일부러 다른 거 올려서 안 하는 척을 해줘야 돼요. 오케이? 봐라 봐라, 안 나오는 거 봐라.
초짜였나 이거?
이거는 심리전에서 졌어 당신.
아리덱 하는 척 살짝 낚시해주겠습니다.
그렇지. 이러면 바로 그냥 나와버린다고.
근데 이게 크산테 선발타가 정말 좋은 게 피관리까지 되거든요.
아, 가.
얘가
맞아. 피관리도 되고 포텐도 높으니까. 어? 야, 봐. 내가 말했지. 봐. 시스템을 속여야 된다니까? 와, 이 다시 일 삼 하트.
시스템을 이기는 남자. 여기에서 저는 피관리하는 게 좋단 마인드거든요.
설마 그럼 레벨업 찍어?
아니 레벨은 안 하는데 아, 템을 쓴다.
예. 네. 아, 어떻게 쓸 건데? 그러면 아니, 템을 쓸 거면 확정을 지어야 돼. 에이피를 할지 에이디를 할지. 그러면 에이디로 그냥 어.
무조건 에이디. 무조건 에이디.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피관리를 했을 때 나중에 오하트까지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그게 더 이득이거든요 어차피. 지금 꼬마거인까지 있어도 피가 널널하기 때문에 오하트를 많이 받을 수 있죠 이러면.
아니 뭐 택시비나 이런 거는 뭐 내가 다 줄지. 걱정 마, 걱정 마. 그렇지, 그렇지. 나는 옆에서 자야 되겠다. 너 계속 게임해 그냥. <laughs> 뭐 별풍 받으면 리액션도 해, 알겠지?
아이고야. 여기서 이자 받아야겠죠? 얘를 남기고 얘도 한 마리는 들고 오는 게 좋거든요. 아시나요?
아, 헤드라이너 바꿔, 바꿔야 되니까 나중에.
아, 그죠 그죠. 나, 나, 나중에 바꿔야 되기 때문에. 아까 바꾸고 오하트를 다시 받아야 될 수 있어서
그래, 역시. 맞지, 맞지.
요렇게 해주고 이기면은 가렌.
아, 근데 저, 조금 아쉽다.
왜?
나였으면 징크스 대신 세나.
No no!
징크스가 비...
에이디 템을 줘야 되기 때문에 징크스 이성 노려보기.
맞지. 그래, 내가 한번 엮어봐, 엮어 해봤어. 초반에는 이게 트루 안 들어간 세는 약하단 말이야.
세나가 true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거랑 차이가 진짜 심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 이 정도 디테일 모르면 나 그냥 바로, 바로 집에 가라 그래.
진짜 심해요. 사실상 토마토 안 넣은 피자기 때문에 안 됩니다. 어.
그렇지.
그래서 진짜 고민. 까는 게 맞을까요? 안 까는 게 맞을까요?
안 까야지.
안 까야죠. 그렇죠.
그래.
크리까지 보고 까는.
이거는 뭐 기본 중에 기본, 기초 중에 기초.
오, 기초 중에 기초.
그래, 이건 시청자들도 다 알걸?
아, 이 판은 고민인 게 어떻게 일 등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오, 좀 뭐
좀 쫄깃하게 일 등 할지 무난하게 일 등 할지.
쫄깃하게 해줘.
쫄깃하게 해드릴게요.
진짜. 아니 칠 하트 넣고 막 그런 것도 해줘 진짜.
쫄깃하게.
십 하트까지 가줘. 그러니까 나는 약간 하트를 할 때 가짓수가 많으니까 나는 방향을 빨리 안 정한단 말이야.
네.
어, 그리고 피 관리가 좀 잘 안 돼.
아, 에이디가 웬만하면 편해요. 그 하트랑 섞기도 챔피언도.
그렇지, 그건 맞긴 하지. 난 삼백이십칠 가지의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유. 무슨 이유냐? 에이피를 가면 하트를 빼야 돼요, 결국.
맞지, 맞지.
그게 좀 노잼이다.
아, 근데 사실 안 빼도 돼.
<laughs> 안 빼도 돼.
예, 선생님 제가 그 조합 한번 그 조합 기억을 예, 여기서 어떻게 하냐 모두 씌워보세요 한번.
아, 네. 모두 지우기.
자, 크산테 넣습니다.
크산테.
그라가스 넣습니다. 아펠리오스, 그 다음에 세트, 에코, 그 다음에 아리. 이 조합이면 에이피로도 하트를 할 수 있어요.
안 빼시는구나.
그쵸. 이러면 시너지 맛있죠?
진짜 인정.
예, 맛있긴 하죠.
다르다, 이 사람.
예.
그것까진 몰랐네요.
<laughs>
그쵸? 레벨업. 와우, 달아요.
와우. 돈 많이 많이 주는 거 말아요?
와, 저 돈이 너무 많은데, 이거는?
와, 씨, 잠깐만.
왜요? 고민되는 게 이러면 또 안 까고 싶거든요?
굳이 안 깔 필요가 있나 싶긴 하네. 그냥 까서 장갑 먹어가지고 그냥 강심 나오거나 아니면 뭐 인피 각 보거나 해도 괜찮지 않나?
아, 여기에서 장갑 나오는데 강심 만들면 망해요.
왜지?
장갑은, 이제 나오는 장갑은 무조건은 인피.
아, 밸런스가 안 맞다.
그래서 밸런스가 무너진다. 딜이 안 나온다. 딜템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데 웬만하면 공템이 많은 게 좋아요. 에이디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이 뚫기와 막기의 싸움.
딜러가 많으니까.
네.
아, 인정, 인정, 인정.
에이디가 남자야. 뚫어야죠.
예? 아, 어? 와, 왔다.
이거 진짜 <laughs> 쓰레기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쓰레기거든요.
아, 맞아. 근데 저거 쓰레기긴 해. 솔,
근데 꼬거펠이 솔직히 말이 안 돼요.
맞아. 저 효율이 개또라이긴 해.
말이 안 돼요.
삼십 더 차니까.
돌리스네 이거는 이거.
와.
아, 아, 근데 맛있는 증강이 빠졌어요, 한 개.
너는 여자 덱 해라.
사실 제가 돌린 이유 아시나요?
<laughs> 어. 아, 모른대요?
최후의 저항. 저 진짜 남자로 가려고 했어요.
야. 아니, 아니. 넌, 너는 에이피 덱 해라. 두근두근이 거의 통계 꼴등 아닌가, 맞지?
두근두근이 좋은 경우가 첫 증강으로 먹었을 때 아펠이 먹여져서 삼 하트가 될 때.
아, 그때, 그때 말해.
그때는 not bad. 근데 그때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때 괜찮아. 어, 뭐야?
오케이.
아, 열혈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네.
니코, 어, 그런, 나르 해가지고, 어?
이거르시죠. 열혈 팬. 이래서 될 것 같은데요. 체력 한 개 들어간다고.
비동이 드립니다.
비동이?
예. 저라면 열혈 넣었어. 조금 아쉽긴 해.
하지만 진다면 오히려 이득이 될 수 있다.
아니, 근데 와, 아무 왜 이렇게, 뭐, 아무 헤드야? 왜 이렇게 단단하냐?
그런 것 같은데.
아, 쌍둥이구나.
쌍공.
그래, 아니, 뭔가 걔 말도 안 되게 버티더라.
제발 한 번만. 피가 근데 너무 많다. 양심이 없네 이거는. 네.
아, 근데 진짜 여기 첼큐는 그래도 무조건 다 뺏게 뒤집게 일 순위.
뒤집기는 게 무조건 먹혀요.
맞아.
뒤집기는.
뒤집으면 무조건 일 순위야.
음, 너무 좋아서 뒤집기가.
근데 뭐 감시자는 사실 뭐 뒤집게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감시자 아리 하면, 아니 뭐야, 트루 아리 하면 좋더라고.
그렇지.
맞지?
트루아리 나쁘지 않죠. 트루아리가 솔직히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리가 어차피 단위 대비가 세가지고 케이틀린이 내지가 훨씬 좋다.
테스트 해봤습니다.
테스트 좋다.
와우.
아, 이거에 마렵다.
아, 이, 일 원짜리만? 가나요 설마?
인정.
아, 어? 어, 뭐야?
아, 이건 아니.
아니, 와, 너무 아쉽긴 하다.
아니 요네덱 이거 요네덱 할 때 스테이지 다이브가 제일 좋긴 해요. 근데 안 하겠습니다.
어, 할만, 아, 예? 예?
왜냐면 요네가 영마리 상태에서 나와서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 이거 혹시?
예. 맞아. 근데 좀 한 두세 마리 쌓여있으면 헤드라이너 나오면 거의 뭐 몇 마리면 찾으면 되니까.
에, 좀 쌓여야 나오거든요. 이러면 삼성 못 찍어요. 진짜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맞아.
삼성 찍는 게. 심지어 쓰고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아까 정찰했는데 아까 말한 대로 이 판 오 하트 빨리 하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사 다시 일 라운드에 팔렙 찍고.
오케이. 이미 하트긴 하지만. 여기서 이자? 그렇지.
와, 저 하... 오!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 지금 흥분해가지고 이거 마우스 클릭도 미스 나는 거 봐라. <laughs>
하, 살짝 흥분되는데 이게 문제다.
이 사라 데미지가 늘어가지고 솔직히 사실 급하게 할 필요는 없는 판이긴 해.
네, 급하면은 손해보면서 그러니까 사 다시 일 라운드에 팔 레벨은 안 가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가더라도 사 다시 이에 가는 게.
아니 근데 트루 상징이 두 명이나 있네? 조금 빡셀 수도 있겠다.
아니, 트루가 제가 지금 가는 방향성이랑은 괜찮아요.
예.
트루가 이게 알이나 이런 거에 센 거지. 그건 어차피 감시자 같은 거 잘 안 쓰기 때문에 난동 이런 거 쓰잖아요. 그럼 상성이, 예, 상성이 괜찮.
아 하긴 난동, 난동은 또 잘 버티긴 해.
모아놨던, 내가 지금까지 안 깠던 친구 돌아오는구나.
와우. 이런 말씀드려. 어차피 장갑이었는데?
쉿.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음.
확인했죠 저희는. 이즈리얼 다섯 마리 팔렸다는 걸.
맞아. 이러면
진짜 쨘다. 미친듯이.
구렙까지 째는 거 어떤가요, 선생님?
구레까지 쨘다.
구렙 짠 다음에 진으로 바로 상황 역전시키는 그림.
하, 쫄깃하긴 하다. 그러면
그치. 쫄깃한 그림. 처음에 말해 쫄깃한 일 등.
쫄깃한 일단
진짜 흡혈 최대로 받으면서 흡혈 진짜 일까지 내, 내려가서.
쫄깃하긴 하다 확실히.
심지어 작은 friend, little friend?
아, 리를 프렌드 그 플랜으로 가면 별로일 것 같고요.
아니면 그냥 충돌? 앞라인 좀 부족하니까?
충돌 좋긴 해요. 충돌
어, 살?
필 있어요. 충돌로 갑시다.
어? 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친 거야 너? 진짜
와.
키아나로 구렙째기.
와. 설마 너 그것까지 할 거야?
무엇?
그것까지 와? 와. 이거는 말이 안 된다.
그것까지. 사감으로 펌핑 시킨 다음에 키아나로 마구마구.
뭐야? 트루, 트루카스스 뭐야?
특화?
조세냐?
세긴 하죠.
와. 삭제긴 하다.
이번 판 쫄깃하게 가겠습니다.
야. 백구십구? 아, 일, 일 아깝다. 일 아깝다.
백구십구면 이게 아마 지원 아이템이나 오-, 유무열 아이템 이런 거 잘 나오거든요.
아, 템 세 개. 근데 템이 다 맛이 없네? 제가 근데 한 가지 어드바이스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음, What's advice인가요?
<laughs> 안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보았을 때 지금 <laughs> 덱이 딜이 없는데
그니까 아니 죽일 수 있는 게 없어.
적을 킬할 수가 없는데요.
어? 와, 이런 스토리라인 바로 새로 쓰인다.
스토리랑 바뀌는데 이건?
와, 장갑 뜯어온 키아나가 개또라이였다.
어? 이러면 진짜 갈만한데 구 레벨?
그치, 저 여기서 뭐 먹는지 맞춰보겠습니다. 벨트. 그 그림? 미친 그림. 진짜? <laughs> 아니 이걸 한다고?
미친 그림인데 이거?
아니 맞아?
미친 그림인데?
아니 아니 방송 아, 아 방송 생각 안 해도 되, 된다니까?
No no no.
아니 맞아?
또 그러신다.
아니 맞아 진짜로? 아니 지금 이즈리얼이 없는데? 난 난 몰라.
돈이 칠십 골드가 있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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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몰라. 나 나 화장실 갈래.
누가 이즈리얼이 없대. 후!
나왔는데. 정손까지. 진짜 스토리라인 제대로 잡혔다. 자, 턴을 계산합시다, 여러분. 진짜 미친놈처럼 가려면 오 다시 이 라운드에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오 다시 이 라운드에 한 턴 만에 덱전환 못하면 죽을 수 있어. 그래도 그냥 오 다시 일 라운드에 구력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 그때 오 하트로 잠깐 빼고, 그러니까 칠 하트를 두 번 먹고 오 하트로 한 번 바꾸고, 그게 맞지 않을까요? 한 턴 만에 죽을 수 있거든요. 오 다시 이는 좀 말이 안 되긴 해 사실. 한 턴 만에 하트 다, 다 빼면서 다 바꿔야 돼가지고. 네, 삼 하트로 뺄 생각도 해야겠다. 이미 칠 하트 두 번만 먹어도 말이 안 되거든요, 스택이. 미쳤으니까. 미쳤으니까.
맞아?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죽기 일보 직전인데?
미쳤으니까. 보여줄게. 또 그러신다.
보여줄게는 반말인데?
미안해.
<laughs> 가자.
오케이. 이러고 다 플랜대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한 대로.
아 근데 개쎄. 잠깐만, 이러면 진짜 한방피인데? 거의? 사백?
계획대로 갑니다, 여러분. 거의 마미손 빙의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솔직히 의심됐네. <laughs>
누가 의심한대? 누군데? 후. 그래도 템 안 주겠다.
과연. 어? 와!
복원 안 만듭니다.
선생님 근데 한 가지
무슨 말을 하고 싶으신 거죠, 혹시?
칠 하트를 안 쓴 건 조금 아,
크산테를 팔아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다.
조금 아쉽긴 하다.
쉿.
오백!
이거 팔아야죠.
에이! 이걸 또 팔아?
팔아야죠.
야!
조금 애매하다. 준 것 같은데요? 산도장 잘못 줬습니다. 자크 줬어야 돼요. <clears throat> 살았으면 그만. 사란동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자금.
어? 와! 헤트까지.
시너지 너무 불편한데? 심지어 지금도 오하트야.
뜨겁긴 하다, 뜨겁긴 해.
신놈이야.
근데 조금 판단이 조금 아쉽긴 하다.
무슨 부분이지?
템 주는 판단이나 속도나 조금만 더 빠르면 좋을 텐데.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
아, 설마!
<gasps>
와, 미쳤다.
일단 먹어야지. 나는 한 번 더 받아.
와, 이거는 진짜 왔는데 이건 십 파트까지 가능하겠는데 진짜로?
기다려, 보여줄게. 보여줄게. 시너지가 너무 불편한데? 육삼삼.
와, 이거 뭐 자세를 좀 고쳐 앉아야 되겠네. 너무 불편, 너무 불편하고.
숨을 못 쉬겠다라는 거죠? 하지만 돈을 뜯었는데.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찬인피 좋아요. 스파트 하려면은 크립 때 파는 건데 저거를.
당장은 이렇게. 당장은 이렇게 하고,
와, 시너지 걔 맞돌이긴 하다.
당장은 이렇게. 그래서 이미 일 등이거든요, 여러분들.
아펠리오스 하나 바꿨을 뿐인데.
아, 이미 일 등 스쿼드인데 여기에서 제가 아까 전에 하트이즈가 나왔었죠. 아, 이거
그래, 아니 그거를 왜 판? 난 이해가 안 돼.
왜 파냐고? 어쩔 수 없었어.
<laughs> 아니 그 상태도 와, 나 진짜 나랑
<laughs> 어쩔 수 없었어. 근데 이거 어차피 시바트 안 되잖아요. 자, 뭔데?
그거 나왔네.
나왔네. 나왔다, 나왔어.
판단 조금 아쉽긴 하다.
왜 아쉽지?
<laughs> 정손을 먹어.
왜?
아, 보정은 못 찾는데.
정손의 흡혈인데 지금 꼬마거인 흡혈인데 지금 또 그러신다.
아하, 보정은 맛이, 하하, 시, 심장을 너무 좋아하긴 한다.
또 그러신다. 하하.
심장충이구나 너.
가운데가 좋긴 해.
하하, 아, 이러면 정손이 더 아쉬울 뿐인데?
일도 안 아쉽죠. 하지만 일도 아깝지 않지요. 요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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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릭. 자, 옮길까요? 왜 그러시죠?
어어, 요, 요, 요. 아니, 요가 있었다니까, 선생님?
예?
요네.
어차피 칠하트 바뀌기 전에 끝나는데요, 게임. 예?
와, 아펠리오스 언제 팔았어?
아, 이거 칠하트를
와, 나 아펠리오스까지 파 언제 팔?
<laughs> 아니 이거 게임이 어차피 내 턴, 내 턴에 끝나는데 게임이.
와, 이걸 치라. 너는 진짜 에프이가 많구나.
어차피 내 턴에 게임이 끝나는데.
와, 살려줘야지.
<laughs> 피가 육이야.
<laughs>
<laughs> 이 정도면 쫄깃하게 했어.
와, 근데, 와, 근데 귀신, 쥐새끼 마냥 아펠리오스 팔아버렸네?
이 정도면 할 만큼 했잖아. 왜 안 나오지 근데 이성이? 요리가 어디 갔지? 어, 잠만. 오?
그래, 아니 스토리 라인 모른다니까?
좀 센데?
그래.
하지만 여기는 쉽죠?
여기는, 여기는 뭐야?
요네가, 아니, 케인이 파고들어서 죽이는 딱 상으로 나왔네요.
이 친구는 안 봤다.
이렇게
오늘 방송 벚꽃 준 거 봐라. 아리덱 하는데 빰 따고 맞아야 된다, 인정?
아리 덱은 버티는 덱이다. 하지만 못 버티면은 져야지.
그래, 이 친구는 오늘 생방 안 받는갑다.
아하. 그러면 져야지.
져야지, 져야지. 아니 근데 질 정도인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긴 해요. 수호자가 좋나 충kun보다?
아하.
둘 다 줄 수 있는 그 친구가 나오면 되는 건데
그 친구가 안 나오네. 그 친구가.
굉장히 짜증나려고 하는데 지금.
야, 근데 아니 진짜 야 운영으로는 올순방 아니 <laughs> 말이 안 되긴 하- 아니 랭킹을 그냥 찍었겠는데 진짜?
심지어 본인 장비가 아닌
와.
롤체 장비가 뭐가 중요하냐고 할 수도 있지만 은근 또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 장비가 더 좋을 수도 있어.
그건 맞아. 어, 장비가 좀 깔끔하긴 하다.
<laughs> 어, 잠깐만 설마 어?
어, 잠깐만, 졌는데 이거?
어?
졌는데요?
어? 아! 아!
진짜 졌는데?
아!
상대가
와. 이거는 좀 짜릿했다.
아 여기 때문에 아, 저, 여기 둘 다 찍었구나. 요릭이랑 일라를. 어쩐지 안 나오더라. 아하, 저걸 먹는다고. 어쩐지 요릭일라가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다 세긴 하다.
다 이게 에이디들의 고점.
맞지? 음.
This is 에이디.
아, 근데 아니 진이 진짜 좋구나. 아니 솔직히 진 쓰레기라 생각해. 진 존나 많이 쓰네. <laughs>
지는 신이야.
반성합니다. 메타 파악 못하고. 저 지금 구 레벨에 진 헤드라인은 나왔는데 걸렀거든요 사실.
에?
반성하겠습니다.
그거는 반성이 아니라 맞아야겠는데 좀?
<laughs> 예?
예? 다음 턴에 보상 한 번 더 나와. 미칠 것 같다. 이 남자.
가보자, 가, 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이 남자 하프트를 안 빼. 뺄 줄 몰라.
근데 이미 많이 빼놓고 뺄 줄 모른다 하면 조금 섭섭한데요, 선생님?
위험하니까.
<laughs>
어? 졌는데? 상대가
뭐 끝났다. 아닌가? 어, 아직, 아직 하나 남아있긴 해.
끝났어요? 아, 질 수도 있는데 여기한테는.
와! 돈, 와! 이 정도면 진짜 안 지겠다.
돈 주면은 나는 진이성 뜨는 거잖아. 나 요리 견제? 이것도 견제. 섭섭하다.
야, 씨, 루시안 템 봐.
섭섭하다, 섭섭해.
와, 이 자식 또라이구나. 실력 좀. <laughs> 루시안 템. 심장까지 맛있다잉?
심장이 없어. 미치는 흡혈 효율. 그냥 미쳤다.
확실히 근데 이런 거 보면
진 거 같은데 이거?
아이!
어, 진짜 졌는데?
아, 저 케인 잠깐만. 어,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진짜 졌는데 너가
이가. 와, 일 등 네 번. 야, 씨. 아니 존나 잘하긴 한다. 랭킹 일 등 도방 중. <laughs> 아니 랭킹 일 등 도전 가자.
또 그러신다.